이번 정류장은 요진 와이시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푸르지오 육 차 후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육 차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해양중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해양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푸르지오 육, 칠 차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육, 칠 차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경기 테크노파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경기 테크노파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기숙사 앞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기숙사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원호텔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서원호텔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상록수역 앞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상록수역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의왕 톨게이트입니다.
This stop is Sangnoksu Station.
타고 계신 차량 좌석에는 안전벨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운행 중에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고속도로에 진입하오니 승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에 있는 안전벨트를 필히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의왕 톨게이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초 자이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고속도로에 진입하오니 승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에 있는 안전벨트를 필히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서초 자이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초역 일 번 출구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승하차 이동 시 일 층과 이 층 사이 계단 손잡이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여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본 버스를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은 하차 전 교통카드를 미리 태그하지 마시고 하차 정류장에 진입 후에 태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서초역 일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교대역입니다.
This stop is Seocho Station.
이번 정류장은 교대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강남역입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of Education Station.
이번 정류장은 강남역입니다.
This stop is Gangnam Station.
이번 정류장은 역삼동 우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뱅뱅사거리 영동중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뱅뱅사거리 영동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양재역 서초구민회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양재역 서초구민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양재동 꽃시장 시민의 숲입니다.
This stop is Yangjae Station.
이번 정류장은 양재동 꽃시장 시민의 숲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고속도로 전입니다.
어, 같아.
타고 계신 차량 좌석에는 안전벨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남자친구도 나랑 같이 여행도 가고 하고
운행 중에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나도 부모님이랑 위해서 우리 교회도 이제
잠시 후 고속도로에 진입하오니 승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에 있는 안전벨트를 필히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학교 일 학년 때부터 딱
이번 정류장은 의왕 톨게이트입니다.
누나는 안산에서 그랬다.
다음 정류장은 상록수역 앞입니다.
남자친구는
타고 계신 차량 좌석에는 안전벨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남자친구가 매주 올라오고 그리고 매일
운행 중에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게 이제 여행도 같이 가고 그런
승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여행 가는
본 버스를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은 하차 전 교통카드를 미리 태그하지 마시고 하차 정류장에 진입 후에 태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월이 세월이 정했어.
이번 정류장은 상록수역 앞입니다.
형은
다음 정류장은 푸른마을 주공 사 단지입니다.
This stop is Sangnoksu Station.
승객 여러분께서는 승하차 이동 시 일 층과 이 층 사이 계단 손잡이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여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말을
본 버스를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은 하차 전 교통카드를 미리 태그하지 마시고 하차 정류장에 진입 후에 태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거기 사람들이 발음이 잘해가지고
이번 정류장은 푸른마을 주공 사 단지입니다.
에스에스 발음이 나오길래 당신 하면 다 말라 했어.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정문입니다.
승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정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양대 기숙사 앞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양대 기숙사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경기 테크노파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경기 테크노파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푸르지오 칠 차 정문입니다.
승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칠 차 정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푸르지오 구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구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푸르지오 육 차 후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육 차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방 노블랜드 일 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방 노블랜드 일 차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금강 펜테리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금강 펜테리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반도 유보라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반도 유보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송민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송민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영 리첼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세영 리첼입니다.
이 버스의 종점입니다.